요한일서는 에베소 교회를 향해 기록되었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는 교회들 중 가장 규모가 크고 성경에 대한 지식도 컸던 교회였습니다. 그런 에베소 교회를 향해 요한일서의 저자는 형제 미움과 죄를 묶어서 설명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구 절과 십일 절을 보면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와 은혜는 우리 마음 안에 공존합니다. 그리고 각기 지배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서 바울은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또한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는 이 둘을 성령과 육체의 소욕이라고 말하며 서로 거스른다고 말합니다. 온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셔서 우리 육체의 소욕을 비인격적인 강제적 방법으로 굴복시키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죄는 우리의 약한 본성을 자극해서 점점 힘을 키워 강해지려고만 합니다. 이것이 죄의 목적입니다. 죄와 은혜의 지배의 저자 존 오웬은 속임과 강압이라는 죄의 방법을 소개합니다. 죄는 이로써 사람으로 하여금 어쩔 수 없이 죄에 넘어졌다라고 합리화하게 합니다. 죄는 먼저 지성을 속입니다. 죄인지 모르고 죄를 짓게 하거나 알면서도 죄를 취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마음의 죄성을 유혹하여 고의로 죄를 짓게 합니다. 이렇게 죄에 완전히 장악된 사람은 더 이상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고 오직 죄만 짓게 됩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육체의 소욕만 따르게 됩니다. 삼손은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하나님의 영광과 이스라엘을 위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들릴라가 유혹할 때 충분히 뿌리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의 능력을 간과했습니다. 죄는 이처럼 죄 앞에서 우리가 이 정도쯤이야, 이 정도는 이겨낼 수 있어 라고 착각하게끔 지성을 속여 알면서도 죄를 짓게 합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 죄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판단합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는 이 정도는 눈 감아 주실 거야. 이 정도는 간과해 주실 거야. 이 정도는 용서해 주실 거야. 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자기가 마치 하나님이냐 판단합니다. 결국 모든 의지가 죄에게 장악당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죄가 더 즐겁다고 여깁니다.
이처럼 죄가 우리를 속이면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도록 강압됩니다. 먼저 죄는 우리를 죄짓기 좋은 환경으로 이끌어갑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할 때 다윗은 왕으로서 군사들과 전쟁에 나가야 하는 시기에 나가지 않았고 또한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보다 저녁 늦게 침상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다가 목욕하던 밧세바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다윗은 우리가 알던 신실한 모습과 다르게 굉장히 나태하고 게을러 보입니다. 이미 죄짓기 좋은 환경에서부터 죄가 자라기 시작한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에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말씀처럼 다윗은 밧세바를 불러 간음을 저질렀고 이후 그의 남편 우리아를 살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죄는 그렇게 우리의 마음의 욕구, 욕심, 욕망을 자극해서 하나님의 뜻에 멀어지게 만들어 순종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진리의 빛에서 멀어져 어둠에서 행하게 만듭니다. 요한일서 이 장에서 말하듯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서 행하여 갈 곳을 몰라 다른 선택을 하고 눈이 어두워지는 영적 무지에 이릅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영적 싸움이 필요합니다. 이 싸움은 어떤 귀신과의 존재적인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 내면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순종의 싸움이자 나 자신을 쳐서 복종케 하는 싸움입니다. 절대 죄와 조금도 타협하지 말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의지로 사람을 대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공존하는 죄와 은혜를 봅니다. 죄에게 속아 강압되지 않고 온전히 은혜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 의지가 지배되길 원합니다. 절대 죄와 타협하지 않고 나 자신을 쳐서 은혜에 복종케 되는 영적 싸움을 싸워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